지금부터 일제 강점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10년에 일본이 대한제국을 정복을 했다고 했죠. 그래서 일본은 1910년에 조선 총독부를 세웁니다. 조선 총독부를 세워가지고 이제 대한제국을 일본이 지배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조선 총독부를 세우고 나서 주요 관직에는 일본인을 앉히고 그다음에 일본을 따르는 친일파를 기용해서 식민 지배에 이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군대에서 경찰 역할을 하는 헌병이 있었는데요. 헌병이 민간인들의 치안을 담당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 헌병은 재판 없이도 우리나라 사람들을 마음껏 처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처벌 중에 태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태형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태형은 사람을 눕혀가지고 볼기를 때리는 그런 형벌인데 그 형벌이 되게 잔인해서 갑오개혁 때 폐지가 됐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일제 강점기 때 다시 사용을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교사들이 칼을 찬 제복 차림으로 학교에 왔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되게 무서웠겠죠. 그 다음에 서대문 형무소가 있었는데요. 서대문 형무소는 무엇일까요? 서대문 형무소는 뒤에 형무소가 붙는 것을 봐서 감옥 같은 거겠죠? 일본이 독립운동가를 잡아서 서대문 형무소에 가뒀습니다. 서대문 형무소는 이제 경성 감옥이라고 불리다가 서대문 형무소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대문 형무소에 갇힌 그런 독립운동가들은 되게 모진 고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일본이 저지른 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지조사 사업이 있었습니다. 토지조사 사업은 땅의 주인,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땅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 땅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그 증거까지 제출을 해야 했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한자로 된 문서를 다 작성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토지를 신고하기가 되게 어려웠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고하지 않은 땅은 조선 총독부에 일본이 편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조선 총독부는 이 땅들을 일본인에게 싼 값에 넘겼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본이 많은 땅을 가지게 됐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땅을 빌려서 농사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그렇게 쉽게 땅을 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땅을 빌리려는 사람들에게 엄청 비싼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땅을 되게 많이 많이 가지게 되었고 우리나라는 토지가 되게 많이 없어졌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은 토지 조사 사업 뒤에 많은 땅을 가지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강제로 빼앗은 이 땅에서 나오는 쌀들을 모두 가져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수지를 늘리고 종자를 개량하고 또 종자를 개량하는 등의 많은 방법을 써서 쌀 생산량을 늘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많은 생산한 쌀들을 모두 일본으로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쌀이 부족했겠죠. 그래서 쌀값이 마구 치솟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잡곡을 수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난해진 사람들은 도시로 가서 토막집을 지으면서 거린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일본의 횡포를 보고 나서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운동을 벌입니다. 바로 3.1 운동입니다. 3.1 운동 많이 들어봤죠? 3.1 운동은 되게 유관순 열사 이런 사람들이 벌인 그런 운동입니다. 먼저 1914년부터 1918년까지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었는데요. 그래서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때에 미국 대통령인 윌슨이 민족 자결주의를 발표합니다. 이 전쟁에서 패배한 나라들의 식민지 처리 문제에 민족 자결주의를 이용하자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전쟁에서 이겨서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인 우리나라는 이 민족 자결주의에 되게 연결된 게 없었죠. 하지만 사람들은 이 희망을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학생들이 모여가지고 2월 8일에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합니다. 이게 28 독립선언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독립선언을 준비하죠. 근데 이때 고종이 죽게 되었는데요. 사람들 사이에서 일본이 고종을 독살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점점 사람들이 분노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때 민족 지도자들이 이때 독립운동을 일으키면 되게 많은 파동이 일어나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어서 만세운동을 벌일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3월 1일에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관순 열사가 있죠. 유관순 열사는 어린 나이에 만세운동을 한 사람인데요. 먼저 유관순은 1916년에 이화학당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만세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교에 일본이 임시 휴교령을 내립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관순 열사가 4월 1일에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벌일 계획을 짭니다. 4월 1일 당일이 되자 아우내 장터에서 사람들이 모였고 유관순 열사는 태극기를 나누어주면서 만세운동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유관순 열사는 안타깝게도 일본에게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고 거기서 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관순 열사님은 모진 고문을 버티지 못하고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런 모진 고문을 준 그런 흔적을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유관순 열사의 시신을 당분간은 보여주지 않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화학당의 선생님들과 교사들은 유관순 열사의 시신을 끝까지 받아내게 되는데요. 그런데 유관순 열사의 무덤을 한번 옮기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일본이 유관순 열사의 시신을 가져가게 되었고 지금 유관순 열사의 무덤에는 시신이 없는 무덤입니다. 자, 그 다음 3.1운동 뒤에 또 우리가 알아볼 것은 바로 제암리 학살 사건입니다. 학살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아마도 일본이 저지른 일 같죠? 제암리 학살 사건은 무엇이냐면 3.1운동이 일어났잖아요. 3.1운동은 점점 도시에서 지방으로 확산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확산이 되는 3.1운동을 가만히 놔둘 수가 없었던 일본이 3.1운동을 제압하기 위해서 학살 사건을 일으킨 겁니다. 1919년 4월 15일에 일본은 3.1운동을 진압한 것을 사과한다면서 마을의 남자들을 교회로 모이게 했습니다. 점점 불안하죠? 교회로 모이게 한 뒤에 그 교회에 불을 지릅니다. 그 다음에 빠져나오는 사람들을 총으로 쏴서 죽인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옆에 마을의 집에도 불을 질러서 사람들을 많이 학살했다고 합니다. 정말 끔찍한 일을 저질렀죠? 이렇게 학살 사건이 일어난 뒤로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3.1운동을 이끌 지도부가 없었어요.
이 지도부가 없었기 때문에 3.1운동이 확산이 되지 못하고 머물러 있었는데요. 그래서 지도부가 없기 전에 민족 지도자 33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뒤에 일본인들에게 잡혀가면서 확실한 지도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919년에 사람들은 지도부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게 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여러 지방 곳곳에 임시정부가 있었는데 그 임시정부를 하나로 모아서 중국 상하이에서 이런 임시정부를 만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여기 민자가 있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민족, 그러니까 국민들이 나라의 중심이 되는 그런 나라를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교통국이라는 통신연락기구를 만들었고 영통제라는 비밀 연락망도 만듭니다. 또한 독립신문을 이제 발간해서 독립운동에 대한 것을 퍼뜨리려고 했습니다. 정말 1919년 기미년은 되게 역사적인 해이죠. 대한민국 임시정부까지 만들었으니까 일본이 계속 나아가는 이 대한민국을 막기 위해서 문화통치를 하는데요. 문화통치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통치는 약간 달래주는 척을 하는 겁니다. 1920년대가 되니까 일본이 헌병경찰 제도를 폐지를 하고 신문과 잡지 발간을 허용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폐지를 하고 발간하는 것을 허용을 했는데도 경찰의 수는 계속 계속 늘어났고 그다음에 일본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은 신문에서 지워버립니다. 이렇게 문화통치가 일어나고 나서 사람들은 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먼저 1920년대에 일본의 물품들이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나라 산업이 큰 타격을 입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산장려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물산장려운동은 우리나라에서 만든 물건을 사서 씀으로써 우리나라의 물품을 써서 지키자는 그런 내용이겠죠. 또한 대학을 설립하자는 의견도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대학 설립 운동입니다.
대학 설립 운동이 일어나면서 이게 어떻게 일어난 거냐면, 일본은 이 한국 학생들이 기초만 배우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국 학생들이 대학교에 이제 졸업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대학 설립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대학 설립운동은 모금액 부족과 일제의 방해로 그만 실패하고 맙니다. 그래서 일본은 화요책으로 대학을 세웠는데 지금의 서울대학교입니다. 자, 이렇게 알아보았고, 이번에는 일제가 또 무슨 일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제는 또 무슨 일을 했을까요? 먼저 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 학생들 중에 한국 학생들만 일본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을 괴롭혔는데도 한국 학생들만 때리고 욕을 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을 차별하는 그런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학생들이 화가 났겠죠. 그래서 수업하기를 거부하고 학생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광주 학생 항일 운동입니다. 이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은 12월 초가 되니까 점점 확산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이 일본들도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을 대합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감옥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1920년대에는 많은 방향으로 독립운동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일단 독립운동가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회주의 그런 사상이 있었습니다. 사회주의 사상은 자본가들을 이제 없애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본가들이 속해 있는 독립운동가들과 대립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둘 사이에서 우리 싸우지 말고 같이 일본을 몰아내자 이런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서로 힘을 모으기 위해서 신민회를 조직합니다. 신민회는 광주 학생 항일 운동에도 진상조사단을 파견해서 도와주었고, 독립운동가 그리고 사회주의 사상을 도와줬습니다. 보면은 시민회가 안 도와준 그런 게 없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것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광주학생 항일운동도 일어났으니까 또 군인들의 활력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항일무장투쟁이 일어납니다. 항일무장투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일본이 사람들이 군을 모아서 독립운동을 하니까 일본이 대규모 군대를 보내서 싸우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봉오동 전투 그리고 청산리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돼요. 봉오동 전투에서는 홍범도 장군, 그 다음에 청산리 전투에서는 김좌진 장군의 활약을 하면서 항일무장투쟁이 이어갔답니다. 그 중에 청산리 싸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좌진 장군이 일단 일본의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청산리로 대피를 해서 일본의 공격을 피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김좌진 장군은 군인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일본에게 복수를 해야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청산리 전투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김좌진 장군은 10월에 일본을 유인을 해가지고 공격을 퍼붓습니다. 그렇게 일본은 큰 타격을 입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일본은 돌아가게 되고 우리는 큰 승리를 얻은 게 된 것이죠. 자, 항일 무장투쟁이 일어나고 나서 일본도 화가 났겠죠. 그래서 만주와 연해주에 있는 사람들에게 분풀이를 합니다. 이게 간도참변이라고 해요. 간도참변은 죄 없는 사람들을 막 이렇게 잔인하게 죽인 것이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알아볼 것은 한인애국단입니다. 한인애국단은 무엇일까요? 한인애국단은 일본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가만두지 않았겠죠. 그래서 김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구가 한인애국단을 만드는데 한인애국단은 일본을 처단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한인애국단에 이봉창과 윤봉길이 있습니다. 먼저 윤봉길은 일본의 전쟁 승리 축하 행사장 같은 곳에 가서 수통폭탄, 도시락폭탄을 들고 거기에 가서 수통폭탄을 던집니다. 또한 이봉창도 있었는데요. 이봉창은 일본인들에게 차별을 받은 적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일본에 복수를 하고 싶다 이런 입장을 김구에게 말한 뒤에 김구는 이봉창을 한인애국단 1호 단원으로 가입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봉창에게 김구는 폭탄을 여러 개 사주는데요. 그 폭탄으로 이봉창은 일본의 일왕에게 폭탄을 던지지만 그건 빗나가고 이봉창은 사형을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본이 또 저지른 일이 있었는데요. 먼저 일본이 1931년에 만주를 공격을 하는 만주사변이 있었고, 그 다음에 1937년에는 일본과 중국이 벌인 중일전쟁이 있었고, 1941년에는 미국과 일본이 한 태평양 전쟁이 있었습니다. 되게 일본은 전쟁을 많이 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본의 전쟁 물자와 군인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식민지인 우리나라에서 채우려고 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머릿속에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다 이런 내용을 머릿속에 새겨두게 해야겠죠. 그래서 일본은 한국의 학생들에게는 한국 식민 서사를 외우게 합니다. 한국 식민 서사의 내용에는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입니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은 학생들을 전쟁에 끌고 가서 군인으로 삼았고 남자들을 공장에 끌고 가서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을 속이거나 일본국 위안부로 끌려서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에 군수공장을 마구 세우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역사를 되게 볼품없게 만들었어요. 이상한 주장을 하면서. 그리고 또 창씨개명이 있었는데, 창씨개명은 명, 맨 뒤에 명이 있죠. 이름 명자를 써서 창씨개명인데, 창씨개명은 우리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는 그런 개혁입니다. 그런데 창씨개명을 하면서 사람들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름이니까 마음대로 바꿀 수도 없었고 바꿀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일본이 마음대로 바꾸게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바꿔야 했어요. 왜냐하면 창씨개명을 안 하면 식량도 배급받지 못했고 그 다음에 공무원도 될 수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창씨개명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일본은 신사를 세워가지고 거기에 강제로 참배를 하게 했습니다. 정말 일본이 많은 일을 저질렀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많은 학자들과 독립운동가들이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독립운동가들은 일본의 식민지배에 맞섰고, 그다음에 이윤대와 최현배 등의 사람들은 조선어 학회를 만드는데요. 조선어 학회는 말 그대로 조선어 학회. 조선어 학회가 각야날을 만드는데요. 이 각야날이 무슨 날이냐면 한글날의 전신입니다. 한글날의 전신인 각야날을 만든 그런 사람이 조선어 학회의 사람들입니다. 이번에 일본이 가만히 있진 않았겠죠. 그래서 일본이 지나가다가 한국어를 쓰는 학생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저 학생을 끌려가서 학생 보고 누가 한국어를 가르쳤냐라고 꼼꼼히 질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을 추적한 뒤에 조선어 학회 사람들을 다 잡아가지고 감옥에 넣는 조선어 학회 사건을 일으킵니다. 조선어 학회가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조선어 학회 사람들이 원래 만들려고 했던 우리말 큰 사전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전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말 큰 사전은 광복 이후에야 발간이 됩니다. 아까 일본이 우리나라의 역사를 볼품없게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이 역사학자들이 우리나라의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 독립운동에 대한 책을 쓰기도 했고, 그다음에 위인전을 써서 애국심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를 적는 시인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한글이 독립운동의 재료로 쓰였어요. 그래서 그 한글을 사용해서 시를 쓰는 그런 시인들이 많았습니다. 시인 중에 한용운, 이육사, 윤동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윤동주까지 있죠. 자, 여기까지 우리나라의 일제 강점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일제강점기에 있었던 일본들이 어우 나빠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일본에게 저항할 수 있는 그런 이유를 마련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일제강점기 스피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